저 피자 한 판만 주세요.
피자 한 판 주세요. 어, 벌써 다 왔나 보다.
네.
오!
피자 한 판 놔드릴게요.
따끈따끈한 피자 나왔습니다.
오! 이게 잠깐만, 이게 뭐?
어머!
이게
와우, 고기 피자.
어,
피자야.
어머!
모양 너무 신기하죠?
아, 원래 메뉴에 있는 거예요?
네, 저게 한 판에 한 삼 인분 정도 되는 건데 바로 쫀득살이라고 해요.
네. 음.
예.
특수부위. 홍자, 빨리 먹어.
어, 아니.
식기 전에. 식기 전에 먹으라고.
우와! 아니, 먹었어야죠. 먹었어.
와.
홍자 씨, 내가 여기서 문제 한번 낼게요.
네.
퀴즈.
네.
이 쫀득살은 고기의 어느 부위일까요? 어디게요? 쫀득살.
엉덩이?
엉덩이.
쫀득한 쪽으로 가면 일단 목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목 쪽으로 가야 되네.
어.
약간 항정 근처 아니에요? 목항정 쪽?
진짜 이건 맞추면 나 우린 진짜 천생연분이야.
쫀득살?
와, 맛있겠다.
저게 그 비계가 두툼하잖아요, 저렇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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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지금 만진 것 중에 있어. 헐! 어!
목살?
어! 어.
아, 뒷목살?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어! 뒷목살? 뒷목살?
맞아.
거기가 쫄, 아.
목덜미. 그리고 항상 보면 여기
근데 여기가 쫀득쫀득하구나.
어, 두툼하고.
오. 언니 한번 만져봐도 돼요? <laughs> 나 안 쫀득.
또 웃으면서, 또 웃으면서.
예. 아니, 이래서 우리 홍자 씨를 좋아하는 거잖아요.
어. 어, 와.
예.
진짜 기회 한번 준다. 내가 진짜로 봐봐. 근데 나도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만져봐봐. 어때?
진짜. 언니 진짜 쫀득쫀득해.
아, 이게 막 기분이 좋아야 되나? 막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 언니.
어떤 느낌인지 알지? 너 한번 봐. 너 한번 봐봐. 너 한번 봐봐.
아우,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어, 없어, 없어.
언니 한
살이 없어, 잠깐만.
언니는 대부분 만지면은 쫀득쫀득.
아버지 뭐 하시는 거야?
언니는 대부분 만지면은 쫀득쫀득.
아주 네.
진짜 웃겨.
예.
어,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계속.
아주 그 제작진 그 모자이크 처리 아주 적절했어요.
아, 아.
언니 팬분들한테 괜찮으시겠어요?
어, 뭐 괜찮아요? 괜찮아요? 홍자 씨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절대 안마.
안 괜찮아요.
아니, 네, 아니 나가도 돼요. 근데 저는 다만 안마해드린 거, 마사지 해드린 거라서. 적당히 해. 적당히 하라고.
알겠어요.
아, 진짜 우리는 몸으로서 이렇게 체험한다. 와, 이거는 진짜 스튜디오 가서 호동 오빠를 만져봐야 돼.
뭐, 저,
아, 한번 만져봐도 돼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아, 진짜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한번, 한번 만져봐도 돼요, 진짜.
진짜 비슷할 것 같아가지고.
어머, 어머, 그거 비계살 같은 소리.
홍자 씨가 한번, 홍자 씨가 한번 느껴보세요.
아이고, 뭐야. 아이고.
홍자 씨가 한번 느껴보세요. 홍자 씨가 만져보세요.
와.
어, 자. 어, 그 모양 좋아요. 예. <laughs> 선배님 또 살려주신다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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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서 만져보세요.
언니랑 비교해도 돼요? 오! 박빙이야, 박빙이야. 박빙이야. 박빙이야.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누가 더 탄력이 있어요, 탄력은?
탄력은 그래도 조금 젊은, 조금 젊은.
아, 졌어.
아.
연기, 연기.
아, 목덜미살.
네.
아, 기름이, 아, 잡아가지고. 아, 기름 너무 미끄러. 핸드크림.
어디 기름종이! 기름종이 갖고 와!
아.